옛날 옛적에 깊은 산골 마을 하나가 있었다지요. 전란이 지나간 이 마을에는 한때 북적였던 곳에 이제 생기 대신 고요함만 남아 있었답니다. 들판은 황량하고 장터는 한산했지요. 사람들의 얼굴에는 웃음보다 근심이 깊게 패여 있었고 말소리보다 한숨소리가 더 많이 들렸답니다. 봄이 왔지만 봄을 반기는 이는 드물었지요. 겨우내 얼었던 땅이 녹아 질척이는 길가에 한 사내가 초라한 몰골로 들어서고 있었답니다. 등은 굽고 옷은 해져 누더기였으며 며칠을 굶었는지 얼굴은 창백했지요. 그러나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그의 눈빛이었답니다. 한때 의로운 뜻을 품었으나 모든 것을 잃고 떠돌게 된 이 남자의 눈에는 이제 아무 빛도 남아있지 않았지요. 이름을 잃은 사내는 누구에게도 말 걸지 않았고 누구에게도 이름을 밝히지 않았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저 저 사내라고 불렀고 대부분은 그의 존재를 외면했지요. 전쟁터에서 돌아온 패잔병일지 아니면 집안을 모두 잃은 유랑민일지 아무도 그에게 묻지 않았답니다. 밤이 깊어가자 사내는 마을 근처 버려진 폐사에서 잠을 청했지요. 달빛이 스며드는 낡은 법당에 누워 잠이 들자 오래전 함께 싸웠던 이들의 꿈을 꾸었답니다. 환하게 웃던 얼굴들이 하나둘 피로 물들어가는 모습이 보였고 그 모든 것이 자신의 탓인 양 괴로웠지요. 눈을 떴을 땐 온몸이 식은땀으로 젖어 있었답니다. 또 같은 꿈이로구나. 탑돌이를 하던 중승이 사내를 발견했지만 그저 고개를 끄덕이고 지나갔을 뿐이었지요. 이 절에도 이런 사내가 한둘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날이 밝자 사내는 마을로 내려왔습니다. 배고픔을 참지 못해 기방 뒷마당에서 남은 음식을 찾고 있었지요. 부스러기라도 있으려나 주변을 살피는데 작은 개 한 마리가 다가왔답니다. 개도 배가 고팠는지 사내와 같은 것을 찾고 있었지요. 둘은 한 조각 남은 빵 앞에서 눈을 마주쳤고 이내 서로 조용히 돌아섰답니다. 둘 다 싸울 기력조차 없었나 봅니다. 이 모습을 기생 연홍이 조용히 창문 뒤에서 보고 있었지요. 연홍은 마을에서 가장 아름다운 기생이었답니다. 그녀는 춤과 노래도 잘했지만 특히 시를 짓고 글씨를 쓰는 재주가 뛰어났지요. 그날 밤 연홍은 방 안에서 조용히 종이에 붓을 움직이며 시 한 구절을 적었답니다. 남겨진 것은 조용히 피어난다. 연홍이 창밖의 사내를 보고도 그저 다시 붓을 들었을 때 기방 동료 초란이 들어왔답니다. 현실적이고 단단한 성격의 초란은 연홍이 창밖을 보는 시선을 지적했지요. 뭘 그리 열심히 보는 거야?
또 글 쓸 거리라도 찾았니? 아니, 그냥 저런 사람한테 마음 줘봐야 남는 건 상처뿐이야. 학식 있는 양반들도 우릴 버리고 가는데 저런 거지는 오죽하겠어. 연홍은 대답하지 않고 창문을 닫았지만 그 사내의 모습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답니다. 장터에서 사내는 주막 앞에 떨어진 밥풀을 주워 먹으려다 상인에게 호된 꾸지람을 들었지요. 비켜. 더러운 놈. 여기서 그러지 말고 어서 꺼져. 주변 사람들의 눈길이 사내에게 멀어졌고 말은 없었지만 그 시선만으로도 상처가 되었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사내는 점점 더 지쳐갔지요. 동이 틀 무렵 기방 골목 어귀에서 사내는 탈진하여 쓰러졌답니다. 아침 일찍 나온 연홍이 그 모습을 발견하고 다가갔지요. 살며시 그에게 작은 물병을 내밀었답니다. 물이라도 마셔요. 사내는 놀라 고개를 들었지만 경계의 눈빛으로 물병을 바라보기만 했답니다. 연홍은 인내심 있게 기다렸고 결국 사내는 조심스레 물병을 받아들었지요. 목이 너무 말랐던지 한 번에 물을 다 마셨답니다. 연홍은 말없이 주먹밥을 내밀었지요. 그저 남는 걸 준다는 식의 표정이었지만 사내의 눈에는 처음 받는 호의처럼 느껴졌답니다. 사내는 고개 숙인 채 밥을 받아들고 입을 다문 채 다 먹었지요. 눈길도 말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표정은 조금 달라졌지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초란이 다가와 연홍의 팔을 잡아당겼습니다. 미쳤니? 기방은 혼자 살기 바쁜 곳이야. 그 사내 너한테 짐 될 뿐이야. 연홍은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저 불쌍해서. 우리 마당에 있는 헛간에 잠시 머물게 하면 어떨까? 안 돼. 주인마님이 알면 내가 곤란해질 거야. 그리고 저런 사람이 한번 발붙이면 떼어내기 어려워. 연홍은 고개를 끄덕이며 물러섰지만 사내를 그냥 두고 가기 어려웠지요. 생각을 잠시 하던 그녀는 사내에게 다시 다가갔습니다. 우리 기방에 땔감일이 필요해요. 뒷산에서 모아올 수 있겠어요? 품삯으로 끼니와 잠자리를 드릴게요. 사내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지요. 그날부터 사내는 뒷산에서 땔감을 모으는 일을 시작했답니다. 서툴지만 묵묵히 해냈지요. 며칠이 지나자 사내에게 조금씩 기력이 돌아오는 것이 보였답니다. 기방 안에서도 그는 마루 닦기, 물동이 나르기 등을 맡으며 조금씩 자리를 잡아갔지요. 처음에는 기방의 다른 기생들이 그를 경계했지만 이를 묵묵히 하는 모습에 점차 익숙해졌답니다. 하루가 끝날 때면 연홍은 사내에게 밥상을 내어주었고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아 밥을 먹었지요. 처음에는 대화가 없었지만 그 시간만큼은 두 사람 모두 마음이 편안했답니다. 아직 이름을 모르네요. 연홍이 어느 날 조심스레 물었지만 사내는 대답하지 않았지요. 대신 고개를 숙이고 밥만 먹었답니다. 연홍은 더 묻지 않았지요. 괜찮아요. 말하고 싶을 때 말하세요. 어느 날 연홍이 무심코 방에 흘려둔 시 한 구절을 사내가 보게 되었답니다. 지나간 시간에도 봄은 다시 오고 길 잃은 마음도 다시 피어난다. 그 글을 읽던 사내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지요. 마치 오랫동안 얼어있던 마음에 따뜻한 물이 스며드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날 밤 사내는 처음으로 연홍에게 말을 건넸지요. 좋은 글이었습니다. 연홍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지만 곧 미소를 지었지요. 처음 들어보는 목소리네요. 사내는 다시 말이 없어졌지만 그날 이후로 연홍의 시가 적힌 종이를 자주 바라보았답니다. 연홍은 그것을 알아챘지만 모른 척했지요. 날이 갈수록 사내의 모습은 변해갔답니다. 얼굴에 살이 조금 오르고 눈빛에도 생기가 돌아오기 시작했지요. 일도 점점 능숙해졌고 종종 연홍에게 짧은 대답을 하기도 했답니다. 흐린 날이라 땔감이 젖었습니다. 물동이를 채워놓았습니다. 짧은 말이었지만 연홍에게는 그 말 한마디가 소중했지요. 어느 날 연홍이 물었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사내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대답했지요. 남쪽 바다가 보이는 마을이었습니다. 가족은요? 모두 없습니다. 그 이상은 말하지 않았지만 연홍은 사내의 상처를 조금은 짐작할 수 있었답니다. 전쟁은 모든 이에게 상처를 주었지요. 연홍 자신도 전쟁 때문에 고향을 떠나 이곳에 오게 되었으니까요. 저도 가족이 없어요. 어릴 때 부모님을 여의고 이곳에 팔려왔죠. 사내는 고개를 들어 연홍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처음으로 다른 사람을 향한 연민이 깃들어 있었지요. 그렇게 조금씩 가까워지던 두 사람 사이에 위기가 찾아왔답니다. 기방 안에서는 연홍을 향한 수근거림이 커져갔지요. 연홍이 그 사내랑 같이 있으면 손님들도 꺼리게 돼. 그래, 기방의 품격이 떨어진단 말이야. 지금까지 쌓아온 명성이 다 무너지겠어. 연홍이 방에 들어오자 다른 기생들은 갑자기 말을 멈추었지만 그 눈빛만으로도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지 알 수 있었지요. 연홍은 그저 미소만 지으며 자리에 앉았답니다. 마을 사람들의 시선도 날카로워졌습니다. 어느 날은 누군가 연홍에게 직접 물었지요. 그런 사람까지 챙길 여유가 있는 거요?
자신의 처지도 불안한데. 연홍은 대답하지 않고 지나쳤지만 마음속으로는 깊은 생각에 잠겼답니다. 자신이 기생이라는 위치에서 그 사내를 돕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인지, 그리고 그 일이 자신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고민이 되었지요. 그러던 중 기방 주인이 연홍을 불러 냉정하게 말했지요. 요즘 내 소문이 좋지 않구나. 그 사내가 화근이야. 기방은 정을 주는 곳이 아니야. 선택해. 너냐, 그 사내냐. 연홍은 고개를 푹 숙인 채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창가에 앉아 먼 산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지요. 그날 밤 사내에게는 평소보다 더 정성스러운 밥상이 차려졌답니다. 마치 마지막 식사처럼 말이지요. 내일 떠나셔야 할 것 같아요. 연홍은 고개를 들지 못한 채 말했습니다. 사내는 잠시 멈칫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지요. 이미 예상했던 듯했습니다. 알고 있었습니다. 이미 너무 오래 머물렀어요. 미안해요. 아닙니다. 제가 감사해야죠. 살 이유를 다시 찾게 해주셨으니. 그날 밤 사내는 묵묵히 짐을 쌌답니다. 사실 짐이라고 해봐야 연홍이 준 옷 한 벌과 시가 적힌 이제는 구겨진 종이 한 장뿐이었지요. 익숙한 이별처럼 아무 말 없이 떠나려 했답니다. 하지만 그날 밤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지요. 천둥 번개가 치고 폭우가 쏟아졌답니다. 사내가 헛간을 나서려 할 때 연홍이 비를 맞으며 그의 앞을 막아섰지요. 왜 또 도망쳐요? 여기가 당신이 사람으로 돌아온 첫 자리잖아요. 연홍의 눈에는 처음으로 눈물이 고였고 사내는 그 모습에 발걸음을 멈추었지요. 더 이상 짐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당신에게 피해가 갈까봐. 피해라니요? 내가 선택한 일인데. 하지만 이곳에서의 당신 삶이, 내 삶은 내가 결정해요. 비는 더욱 거세게 내렸고 두 사람은 비에 흠뻑 젖은 채 서로를 바라보았지요. 오랜 침묵 끝에 사내가 입을 열었답니다. 다시 누군가에게 의지하는 법을 잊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고 나서 더 이상 그럴 용기가 없어요. 연홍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도 그랬어요. 그래서 이해해요. 하지만 당신이 나를 변하게 했어요. 다시 누군가를 믿고 의지할 수 있게 했어요. 그 말을 듣던 사내의 눈에서 오랜만에 눈물이 흘러내렸지요. 비에 섞여 티나지 않았지만 연홍은 알 수 있었답니다. 함께 떠나요. 이곳을 떠나서 새로 시작해요. 비가 그치고 달이 떠오른 새벽, 연홍은 갑자기 심한 기침을 하며 쓰러졌답니다. 사내는 놀라 그녀의 손을 잡았고 처음으로 누군가를 위해 걱정하는 마음이 솟아났지요. 괜찮아요? 연홍은 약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괜찮아요. 잠시 어지러울 뿐이에요. 하지만 사내는 연홍의 이마에 손을 대보고 열이 심하게 오른 것을 알았지요. 곧바로 그녀를 방으로 데려가 눕혔고 마을의 의원을 찾아 나섰지요. 기생의 병이라면 내 할 일이 없네. 곧 죽을 목숨인데. 의원은 냉담하게 말하고 돌아섰지만 사내는 그의 앞을 가로막았답니다. 제발 어떤 약이든 주십시오. 그녀는 살아야 합니다. 사내의 간절함에 의원은 마지못해 약을 지어주었고 사내는 밤새 연홍의 곁을 지켰지요. 피는 나오지 않았지만 기침과 기력이 쇠해지는 것이 걱정되었습니다. 이번엔 제가 곁에 있을게요. 절대 떠나지 않을게요. 연홍의 병은 쉽게 나아지지 않았고 사내는 그녀를 돌보며 밤낮을 지새웠지요. 연홍이 아프다는 소식이 퍼지자 기방 주인은 그녀를 내쫓으려 했답니다. 병든 기생은 손님들에게 좋지 않아. 게다가 그 사내와 함께라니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구나. 기방에서는 연홍을 향한 분위기가 더욱 나빠졌고 마을에서는 기방에 대한 헛소문이 돌기 시작했지요. 기방에서 병자를 두고 있다더군. 그 사내는 사실 마을에 재앙을 불러오는 저주받은 자라지. 어느 날 밤 누군가는 기방을 향해 돌을 던지고 창을 부수고 갔답니다. 사내는 이를 막으려다 상처를 입었지만 묵묵히 견뎌냈지요. 그의 모습에 사람들은 잠시 발길을 멈추었고 차츰 소문도 잦아들었답니다. 연홍의 건강은 조금씩 나아졌지만 기방에서의 그녀의 위치는 이미 흔들렸지요. 이제 그녀에게는 선택의 시간이 왔답니다. 봄이 깊어갈 무렵 연홍은 기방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짐을 꾸려 조용히 나서는 그녀에게 기방 주인은 붓과 종이, 그리고 말없이 넣은 돈 봉투 하나를 건넸지요. 내 인생은 내가 선택해야 해. 후회 없기를 바란다. 연홍은 묵묵히 고개를 숙여 인사했고 사내와 함께 기방을 떠났답니다. 초란이 문 앞에서 그들을 배웅했지요. 정말 가는 거야? 응. 새로 시작하려고. 어디로 갈 건데? 아직 정하지 않았어. 하지만 함께라면 괜찮을 거야. 초란은 고개를 저었지만 작은 주머니를 연홍에게 건넸답니다. 내 곁에 두고 싶었는데 그래도 내 선택을 응원할게. 이건 내가 모아둔 거야. 많지 않지만. 두 사람은 작별 인사를 나누고 헤어졌지요. 연홍과 사내는 마을 외곽의 작은 집에 자리를 잡았답니다. 처음에는 어려움이 많았어요. 기생이었던 여자와 이름 없는 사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어떻게 살아갈까요? 연홍이 걱정스레 물었을 때 사내는 처음으로 단호한 목소리로 대답했답니다. 이제부터 만들어갈 겁니다. 우리 삶을 우리 손으로. 사내는 손수 바구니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점차 솜씨가 나아졌지요. 연홍은 직접 지은 밥과 자신의 글씨를 장터에 내다 팔았답니다. 처음엔 발길이 드물었지만 점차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지요. 연홍이 짓는 밥은 그 어떤 밥보다 맛있어. 저 사내가 만든 바구니는 튼튼하기로 소문났지. 연홍은 근처 글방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했고 아이들의 웃음소리에 그녀의 얼굴도 밝아졌답니다. 사내는 점차 마을 일을 돕기 시작했고 사람들도 그를 장인이라 부르며 존중하기 시작했지요. 이제 당신은 바구니 장수가 아니라 바구니 장인이에요. 연홍의 말에 사내는 쑥스러워하며 웃었지요. 이제 그의 얼굴에도 웃음이 깃들기 시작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연홍의 예전 정혼자가 마을 관아로 부임했답니다. 그는 한때 양반집 자제였지만 전쟁통에 연홍과 헤어졌다가 이제 관리가 되어 돌아온 것이었지요. 그는 연홍을 찾아와 다시 손을 내밀었답니다. 나와 함께 가는 게 어떻겠소? 당신이 누렸던 그 화려한 삶으로 돌아갈 수 있소. 하지만 연홍은 담담히 대답했습니다. 지금 나는 스스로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미 선택했어요. 정혼자는 사내를 경멸하는 눈으로 바라보며 말했지요. 저런 사내와 함께라니 당신의 모든 것을 버리는 셈이오. 연홍은 미소 지었습니다. 아니요. 오히려 모든 것을 찾았어요. 제 삶을, 제 마음을, 그리고 제 선택을요. 정혼자는 한동안 그녀를 바라보다 고개를 끄덕였답니다. 알겠소. 하지만 언제든 마음이 바뀌면 관아로 오시오. 그날 밤 연홍과 사내는 처음으로 마음을 나누었답니다. 달빛 아래 작은 마당에서 연홍이 말했지요. 나는 당신을 위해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함께 살아가고 싶어서 여기에 있어요. 사내는 처음으로 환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연홍은 눈물 흘리며 웃었답니다. 이제 당신 이름을 알려주실래요? 사내는 잠시 침묵하다가 대답했습니다. 동아, 제 이름은 동아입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는 동아. 참 좋은 이름이네요. 두 사람은 함께 작은 가게를 열었고 그 이름을 다시 짓다라고 지었답니다. 밥도 삶도 마음도 다시 짓는 곳이라는 뜻이었지요. 다시 짓다. 우리가 함께 다시 지어가는 삶의 이름이에요. 연홍이 말했지요. 동아는 바구니를 만들고 연홍은 글씨와 밥을 지었지요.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의아하게 바라보았지만 점차 그들의 솜씨와 정성에 감탄하기 시작했답니다. 연홍의 글씨는 정말 아름다워. 마치 살아 숨쉬는 것 같아. 동아의 바구니는 어디서도 볼 수 없는 튼튼함과 아름다움이 있지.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은 마을 속으로 점점 더 스며들었고 이제는 사람들도 익숙히 인사하고 아이들도 두 사람을 따라 웃었답니다. 어려운 일이 있으면 서로 돕고 기쁜 일이 있으면 함께 나누었지요. 어느 봄날 가게 앞 벚꽃이 활짝 피었을 때 연홍은 새 글씨를 써서 입구에 걸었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시 피어날 수 있다. 밥처럼, 산처럼. 그 글씨가 바람에 흔들릴 때마다 동하는 자신이 얼마나 변했는지 새삼 깨달았지요. 한때는 이름마저 잃고 방황했던 그가 이제는 새로운 봄을 맞이하게 되었답니다. 어느 날 연홍이 동하에게 물었습니다. 당신 무엇 때문에 그렇게 방황했었나요? 동하는 오랜 침묵 끝에 입을 열었습니다. 전쟁 때 제가 이끌던 부대원들이 모두 죽었습니다. 제 판단 실수로. 연홍은 조용히 그의 손을 잡았지요. 그날 이후로 제 자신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이름도 과거도 모두 버리고 싶었어요. 하지만 이제는요? 동하는 연홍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는 살아남은 제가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당신 덕분에. 연홍도 미소 지었습니다. 우리 모두 각자의 상처가 있지만 그 상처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요. 깨진 그릇도 금을 입히면 더 아름다워지듯이요. 마을에 다시 찾아온 가을, 다시 짓다는 마을에서 가장 활기찬 곳이 되었답니다. 사람들은 그곳에서 맛있는 밥을 먹고 동하의 바구니를 구경하고 연홍의 시를 들었지요. 어린아이들은 연홍에게 글을 배우려 모여들었고 젊은이들은 동하에게 바구니 만드는 법을 배우려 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큰 흉년이 들었지요. 사람들은 식량이 부족해 걱정이 태산 같았답니다. 그때 동하가 나섰지요. 모두 함께 나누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제가 겪어보았으니 압니다. 동하와 연홍은 자신들의 식량을 나누었고 다른 마을에서 곡식을 구해오는 길을 알려주었지요. 사람들은 동하의 지도력과 연홍의 지혜에 감탄했답니다. 생각해보니 동하는 예전에 군관이었던 것 같아. 연홍의 글씨를 보면 양반가 교수였을 거야. 하지만 두 사람은 그저 웃으며 고개를 저었지요. 과거가 어떠했든 지금의 삶이 소중했기 때문입니다.